FPGA SoC 모듈 전문 제조사 TRENZ는 1992년 독일 노르트라인베스트팔렌주에 본사를 둔 기업입니다. 그럼 어디서 쓰일까? 항공우주, 자동차, 의료기기 등에서 사용됩니다. 그럼 제조사 TRENZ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top3 제품이 무엇인지 또 그 제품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등은 T0820054D81MAS로 고성능 멀티플랫폼 개발, SoC 활용됩니다. 2등은 T0813023B81으로 SoC 모듈과 캐리어 보드 결합 형성으로 빠른 실험 슬래시 시작용 toolkit 제공합니다. 3등은 T07200461C33MAS로 Zynq 7000 시리즈 기반으로 여러 개발 환경을 개척하며 산업용 소형 플랫폼에 유용합니다. 이러한 제품은 어디서 사야 할까요? 바로 AI디바이스몰에서 COC 적합성 인증서도 제공 가능합니다. 정품 구매는 AI디바이스몰에서. 지금까지 AI 뉴스였습니다.